네, 저는 이상입니다. 아침에 공부하고 수학하고 과학하고 사회하고
네. 네. 네.
댄스
댄스.
다
<laughs> 다 좋으세요?
춤 배우 할 때 재밌어요.
동작 외우는 거는 잘 외워지세요?
아니,
안 돼요?
집에서 연습하고 있어.
아, 이 춤을 추시는 거구나.
예.
이거 틀어놓고 집에서 연습하세요?
예. 집에서 잘해.
집에서 잘해요?
한잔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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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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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잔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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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잔에 내가 쏜다. 한잔에.
야학 안 오실 때는 그냥 집에만 계세요?
네.
그러면 야학이 없으면 갈 데가
없어요.
야학이 엄청 상원 씨한테는 중요한 공간이겠네요.
네.
야학이 없으면 다 만날 사람 있어요, 혹시?
없어. 만나는 게 없어. 댄스하고 만다. 이게 좋아.
공부는?
공부도 좋아하지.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.
집에 답답해. 혼자 힘들어. 나와서
네.
즐겁게 싶어요.
GC, S, C, 열심히 한다. 지하에 할게.